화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많이 쌀쌀한 날씨로 인해서 우리 성도님들 각별히 건강을 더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4장 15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 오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쇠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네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셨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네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나와서 약 3개월 만에 시내산에 도착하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영광스러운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모세는 백성들을 뒤로 한 채 그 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독대하였고, 그때 산은 구름으로 덮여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모든 과정들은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한 신비감과 영광스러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때에 모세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전해주신 그 10계명, 10개의 계명 중에 두 번째 항목은 바로 사람들이 자신들을 지켜줄 수 있을 것이라 라고 하면서 우상을 만드는 그런 행위를 하지 말도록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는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행동에 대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무능한 우상으로 전락시켜버리는 아주 잘못된 행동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금지하고 계셨습니다. 모세는 이제 16절부터 19절까지 크게 6가지 형태의 우상을 만들지 말도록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있는데요. 남자나 여자와 같은 그런 사람의 형상을 만들지 말고, 땅에 있는 짐승의 형상도 만들지 말고, 하늘을 나는 새의 형상, 또 땅 위에 기어다니는 어떤 곤충의 형상, 물속에 있는 물고기의 형상도 만들지 말고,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해와 달과 별과 같은 이런 우주의 천체들을 구성하고 있는 것을 형상화하여서 우상으로 섬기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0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쇠 풀무같이 고통스러운 그 이집트에서 고생하고 있을 때 먼저 그들에게 다가오셔서 핍박에서 구원하시고 또 소중한 당신의 백성들을 아주 잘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한 분이면 다른 어떤 우상, 다른 존재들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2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이처럼 사랑을 베푸시고 백성들을 잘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도 그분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너무나 싫어하시고 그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책임을 물으시는 분이라는 사실도 함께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때문에 모세는 다른 사람들은 지금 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데 자신은 그 말씀을 불순종하였기에 지금 함께 들어갈 수 없는 신세가 되었다라는 아쉬움을 표현하면서 하나님은 실제로 그 자녀들이 언약을 어기고 하지 말라는 우상을 만들게 될 때에 그분은 소멸하는 불과 같고 또 질투하시는 그러한 분이시기에 굉장히 큰 가혹한 심판과 책임을 묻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소멸하는 불, 삼키는 불과 같으시고 또 질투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당신의 거룩함이 무시당하는 그 행동에 대해서, 인간의 행동에 대해서 용납하지 못하십니다. 그분이 하지 말라라고 한 그 경계선을 결코 인간은 침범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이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 그것을 정말로 하지 말라라고 간절하게 모세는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의 40년 시간 동안에 지금까지는 그래도 힘을 합쳐서 잘 그 시간들을 이겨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차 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각 지파 중심으로 땅을 정복하고 또 정착을 위해서 상당히 바쁘고 정신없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 살고 있던 원주민과 싸움을 해야 하고 또 그들을 노리고 있는 주변의 여러 강대국의 사람들로부터의 공격으로부터 자신들의 목숨을 지켜야 하기에 사람들은 참 정신없이 바쁘게 또 긴장하며 살아야 했을 텐데요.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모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분주하고 또 정신없이 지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가 될 수 있는 것, 지금까지 계속해서 잘 유지해왔던 하나님이 다루셨던 이 모든 과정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는 것뿐이다라는 것을 지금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분의 말씀 아래 있을 때에 백성들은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고 헛된 생각과 죄악된 행동을 중단할 수 있기 때문에 모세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허락해 주신 그 언약, 그것을 꼭 붙들고 그대로 순종하라라고 백성들에게 부탁함과 동시에 만일 그 언약을 따르지 않을 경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서 내쳐짐을 당할 것이고 흩어져서 결국 비참하게 유랑하는 신세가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권리는 무조건적으로 천년만년 계속해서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동안에만 누릴 수 있는 조건적인 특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은 무조건적인 특권이 아닌 조건적인 특권이기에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분명하게 살아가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출애굽 이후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하며 살아갔던 1세대들을 모두 광야에서 사라지게 하시고 이제 그들을 이끌었던 모세마저도 그 부족함 때문에 이제는 그 자리에서 내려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러한 1세대와 모세의 행동에 대해서 타산지석으로 삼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가게 될 다음 세대들은 이 1세대와 모세가 보인 실수를 반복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가나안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그 특권을 지속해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 메시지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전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31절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전능하신 분이시죠. 그리고 위대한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못하실 일이 전혀 없으신 참 좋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이처럼 능력 있으시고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시지만 그 백성들이 당신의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고 항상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는 참 기뻐하시지만 반면에 그 자녀들이 그분을 신뢰하지 않고 다른 것에 마음을 쏟고 또 허황된 우상, 잘못된 그러한 우상을 만들어서 하나님보다 더 그것을 가까이 하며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될 때 그 모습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 24절에서 아까 살펴본 것처럼 불을 삼킨 것처럼 또 질투하시는 것처럼 너무나 싫어하시고 괴로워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무엇을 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는지를 잘 알고 있다면 그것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것을 하지 않을 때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은 더 엄청난 것들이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우리 성도님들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는 그 길을 굳이 기를 쓰고 가서 결국 무서운 심판과 가혹한 처벌을 당하는 그 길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가면 그곳에서 누릴 수 있는 기쁨과 복이 너무나 너무나 풍성한 그곳을 향해서 가기를 원하십니까? 과연 내 모습은, 내 삶은, 지금 내가 보여주고 있는 많은 행동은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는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된 결정으로, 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다면 나의 그 가는 길을 돌이켜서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길로 감으로써 나의 삶 가운데에도 주님이 약속하신 그 기쁨과 복이 충만히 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나에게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하고 섬기는 그러한 우상은 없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기쁨과 은혜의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티국의 주선교사님, 하선교사님, 한국어 교육을 통해서 주님을 믿고 알아가는 귀한 제자들이 더욱 많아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를 통하여 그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면서 특별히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칫 하나님보다도 더 많은 것들을 줄 수 있을 거라 믿고 또 하나님보다도 더 크고 힘이 세다라고 생각하면서 인간이 만든 그 어리석은 우상을 혹시 이 시대에 나는 만들고 또 그것을 숭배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많은 기쁨과 복을 나의 삶 속에서 매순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티국에서 사역하시는 주선교사님, 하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인도하여 주옵시고 기쁨과 감사가 우리 사역 가운데 더욱더 충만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한국어 교육을 통해서 많은 주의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많이 추워진 날씨 가운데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